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여러분이 보내주신 메모 있잖아요. 스마트폰 최적화 피디에프. 그거 같이 보려고요. 스마트폰 쓰다가 어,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? 싶을 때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 그럴 때가 꼭 있죠.
그럴 때 진짜 간단하게 음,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딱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단계들 한번 따라가 보면서 이게 뭐고 어, 진짜 도움이 되는 건지 얘기 나눠보죠. 자, 메모 보니까요. 첫 단계가 스마트폰 설정에 먼저 들어가서 거기서 저장 공간, 이걸 확인하라고 되어 있네요.
네, 설정이요?
이건 왜 제일 먼저 볼까요?
아, 저장 공간. 그렇죠. 이게 뭐랄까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. 스마트폰에 뭐 사진도 많고 동영상, 앱 이런 거 꽉 차 있으면요. 아무래도 기기 전체가 좀 느려질 수 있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네. 당장 뭘 지우진 않더라도 일단 공간이 얼마나 남았나 어, 이걸 알아야 뭐 다음을 생각하던가 하니까요.
네네.
그냥 지금 상태가 어떤가 보는 거죠. 일종의 현황 파악. 네.
아하, 일단 내 폰 상태부터 체크한다. 알겠습니다. 자, 다음은요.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. 이걸 누르래요. 이름이 좀 어, 어려운데 여긴 뭐라는 곳이죠?
네, 그 디바이스 케어. 이게 말 그대로 스마트폰의 어떤 음, 전반적인 건강 상태, 이걸 관리하는 제어판 같은 거라고 보시면 좀 편해요.
제어판이요?
네. 메모에도 있듯이 여기서 그 남은 배터리 시간이나 또 중요한 메모리 상태 같은 거, 이런 핵심 자원들이 지금 어떤지를 한눈에 딱 보여줍니다.
아, 여기서 메모리라는 게 우리가 보통 말하는 램, 그거 맞죠? 컴퓨터 얘기할 때 많이 나오는 거.
네, 맞습니다. 보통 스마트폰에서 그냥 메모리라고 하면 네, 램을 말하는 경우가 많죠. 이게 그 데이터를 쭉 저장해두는 저장 공간하고는 좀 다른 개념인데요.
다른 개념이군요.
그렇죠. 앱을 실행할 때 필요한 음, 일종의 작업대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
작업대요. 아.
네, 작업대가 넓고 깨끗해야 여러 앱을 동시에 띄우고 또 빨리빨리 작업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거죠.
와, 작업대 비유 좋네요. 확 와닿는데요? 그러면 마지막 단계는 뭐죠? 메모에는 그냥 지금 최적화 버튼 누르면 끝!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에이, 설마 이렇게 간단해요?
네, 메모만 딱 보면 아주 간단하죠. 그냥 지금 최적화 버튼 한번 땡 누르면 끝. 근데 이게 뭐 마법 같은 버튼은 아니고요.
그렇죠.
네, 주로 하는 일이 뭐냐면 지금 당장은 안 쓰는데 뒤에서 돌아가고 있는 앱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종료시키고.
아, 백그라운드 앱들.
맞아요. 그리고 앱들이 임시로 저장해둔 데이터 찌꺼기, 뭐 캐시라고 부르는 것들, 그런 걸 좀 청소해서 아까 말한 그 작업대, 즉 램 공간을 좀 비워주는 거예요.
오, 그럼 작업대 위에 막 어질러진 거 치워주는 거네요. 그럼 이거 자주 누르면 무조건 좋겠네요. 막 누르면 되나요?
글쎄요. 어, 꼭 그렇다고만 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당장은 안 쓰는 앱이 꺼지니까 어, 빨라진 것 같네 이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자주 쓰는 앱까지 얘가 막 꺼버리면요.
네.
다음에 그 앱을 다시 켤 때 처음부터 로딩을 다시 해야 하잖아요.
아,
그러면 오히려 배터리가 더 들 수도 있고 어, 로딩 시간만 길어질 수도 있는 거죠.
음.
그리고 이걸 너무 자주 눌러야만 폰이 좀 쓸만해진다. 그러면 사실은 음, 근본적으로 백그라운드 앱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기기 성능 자체가 좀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 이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었네요. 그냥 막 누르면 안 되겠어요. 그럼 이 메모가 알려주는 방법은 어떨 때 써먹으면 제일 좋을까요?
음, 갑자기 스마트폰이 뭐 특정 앱 때문에 엄청 버벅거린다거나 아니면 그냥 오늘따라 왜 이렇게 느리지 싶을 때 있잖아요.
네네.
그럴 때 약간 응급처치처럼 한번 싹 눌러보는 건 괜찮을 수 있어요. 가장 빠르고 뭐 제일 간편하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. 이 메모는 딱 그 지점, 가장 빠른 길을 보여주는 데 집중하고 있는 거죠. 뭐 복잡한 설명 같은 거 없이 일단 이거라도 해봐라 이런 느낌으로요.
네, 들어보니까 정리가 되네요. 이 메모는 결국 설정 들어가서 저장 공간 보고, 디바이스 케어 들어가서 메모리 상태 확인하고, 마지막으로 지금 최적화 버튼 누르기. 아주 그냥 직진 코스네요. <laughs>
맞아요. 아주 명확하게 뭘 해야 할지 그 순서만 딱 보여주죠. 다만 이제 이게 왜 필요한 건지, 그리고 이게 정확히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 건지, 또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한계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은 빠져 있죠.
그렇죠. 그냥 방법만 딱.
음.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기본 관리법만 딱 알고 싶다 할 때는 이 메모가 참 유용할 수 있는데 조금 더 깊이 알고 싶다면 어, 약간 아쉬울 수도 있는 거죠. 자, 보세요. 이 메모는 최적화 버튼 누르기라는 어떤 행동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요.
네.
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각자의 스마트폰 사용 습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고사양 게임을 주로 하시는지 아니면 그냥 웹서핑이나 메신저 위주로 쓰시는지.
아, 사람마다 다르죠.
그렇죠. 그런 습관에 따라서 이 최적화라는 게 실제로 얼마나 필요할까, 또 얼마나 자주 해주는 게 맞을까, 이런 걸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어쩌면 그 최적화 버튼 누르는 것보다 그냥 안 쓰는 앱 몇 개 지우는 게 훨씬 효과적일 수도 있거든요.